어려우시면 지금 설명 다 잊어버리고 동사에 ing가 붙었다. 그러면은 뭐뭐 하는 거, 뭐뭐 하는 중인 말고도 또 하나가 뭐가 있다? 그걸 휠체어라고 그래요. 휠체어. 휠체어 아니고 휠체어죠. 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로 올바른 성품을 기른다는 사명을 갖고 영어책을 만드는 마이크 선생입니다. 분사부터 나가보죠. 분사 뭐냐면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있어요. 그래서 분사라는 거는 형용사라는 뜻이에요. 형용사. 형용사라는 뜻인데 현재 분사는 뭐냐면은 뭐뭐 하는 중인을 나타낸다고 진행형 할 때 배웠었죠. 과거 분사는 뭐였어요? 뭐뭐 되어진, 뭐뭐 받아진. 그래서 보통 ed로 끝나는 형태, 얘는 보통 ing로 끝나는 형태, 그렇게 있었죠. 그래서 현재 분사는 ing 형태, 과거 분사는 ed 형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분사라는 애는 크게 현재 분사라는 애가 있고 과거 분사라는 애가 있다. 현재 분사는 ing 붙은 애들, 뭐뭐 하는 중인, 과거 분사는 ed 붙은 애들, 뭐뭐 되어진, 이렇게 두 가지 형용사 형태가 있어요. 동사를 형용사화할 때 두 가지 형용사 형태를 가져요. 말하자면 분사 구문이란 말은 형용사 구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구문이란 말만 아시면 되잖아요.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를 따지는 단위가 뭐가 있냐면은 단어라는 애가 있고 구라는 애가 있고 절이라는 애가 있어요. 단어라는 애는 뭐냐면은 이 띄어쓰기 하나하나 하나 있잖아요. 얘네를 단어라고 해요. 단어라 그러면은 이 단어 여러 개 모인 거 하나를 구라고 그래요. 여러 개 모인 거 하나. 예를 들면 man은 단어죠. 그쵸? man은 단어인데 a man은 뭐예요? 구예요. 단어가 두 개가 나왔으니까. 근데 절은 뭐냐면은 누가 한다, 무엇을 한다를 썼을 경우나 누가 상태이다, 어떤 상태이다를 썼을 경우에 그 경우를 절이라 그래요. 문장 역할을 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a man 뭐 eats 그럼 본동사 썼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하나의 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또는 a man is 그러면 지금 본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때 얘네들도 하나의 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분사 구문은 뭐냐면은 이 본동사를 쓴 게 아니라 이 단어들을 모여가지고 어떤 하나의 의미를 나타내거든요. 걔네들을 분사 구문이라고 표현을 해요. 크게 동사에 ing를 붙였을 경우에 기억나세요? 동명사인 경우에 뭐뭐 하는 것, 명사 자리인 경우에 그랬었죠? 그리고 형용사인 경우에 뭐뭐 하는 중인, 분사죠. 말하자면 형용사인 경우에 뭐뭐 하는 중인인데 그 명사나 형용사 자리 외에 그 외에 동사에 ing 붙은 경우가 나오면은 뭐뭐 하면서로 써요. 뭐뭐 하면서. 여기도 sit가 앉다잖아요. sitting은 뭐냐면 앉아 있으면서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동사를 이렇게 형용사로 꾸며주는 거예요. 계속 가볼게요. 누가 한다 무엇을? 그러면 그들이 누가 found 발견했다. 누가 한다? 무엇이 어떻게. 오형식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경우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형용사를 쓴 거니까. 그녀가 앉아 있으면서, 그녀가 앉아 있는 것을로 해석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분사 구문으로 본다면 앉아있으면서로 봐요. 어떤 경우는 분사 구문이고 어떤 경우는 뭐 오형식 형용사로 쓴 거다 딱 나누기 힘들지만 일단은 뭐뭐 하면서로 분사 구문인 경우 해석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경우가 위치가 다른다든지 좀 더 어려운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분사 구문을 따로 해가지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보통은 분사구, 그러니까 현재 분사 이런 구문이 나오면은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요. 그래서 무엇을 꾸며주는 경우가 나왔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나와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작게 이렇게 점이 적혀있잖아요. 콤마라 그러거든요. 콤마 다음에 ing가 나오면은 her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이 누가 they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경우 어렵겠죠. 그래서 they found her. 그들이 찾았어요. 그녀를. 앉아있으면서, 그들이 앉아있으면서 그녀를 찾은 거예요. 여기서 그녀가 앉아있는 그녀를 찾은 게 아니라 그들이 앉아서 그녀를 찾은 거죠. 그래서 콤마가 있으면 여기서 끊고 얘 그 다음 ing 나오는 건 뭐예요? 누가를 수식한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 나와 있는 경우는 그나마 이런 형태니까 알 수 있겠네라고 판단하실 수 있잖아요. 얘네들이 앞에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떻게 경우냐면은 sitting, 얘네들이 앞에 나왔잖아요. 콤마를 찍고 they found her. 이 경우에는 앉아있는 거는 그들이에요. 이 경우에도 누가를 꾸며줘요. sitting 하고 쉬고 they found her. 앉아있으면서 그들이 찾았다 그녀를. 이렇게 한다고요. 이런 문장 형태. Ing 형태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콤마 다음에 문장이 시작되는 경우, 또는 문장이 끝나고 나서 콤마하고 ing 형태가 나오는 경우, 이 경우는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경우에 누구를 수식한다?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아니라 누가를 수식한다. 말하자면 주어 동사 목적어의 주어를 수식한다. 누가 한다? 무엇을 해? 누가를 수식한다. 이걸 알고 계시면 된다고요. 이것도 중요한 얘기인데 콤마를 한 개 쓰면 원래는 문장의 뒤에 있어야 할 것이 앞으로 나왔다는 뜻이다. 그쵸? 이거 되게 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콤마를 하나 썼잖아요. 지금 sitting 콤마 쓴 경우, 이 경우에 어떻게 했냐면 원래 뒤에 있어야 될 애가 앞으로 나왔다는 뜻으로 되게 많이 쓰여요. 전치사 구라든지 또는 뭐 접속사 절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뒤에 있어야 될 게 앞으로 나온 경우, 영어에서 대부분의 경우 콤마 하나 쓰인 경우는 뭐냐면은 뒤에 있어야 할 게 앞으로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돼요. 콤마를 찍어가지고 이 they 문장이 시작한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영어에서는 어순이 중요하잖아요. 누가 한다 무엇을 알 수 있어야 해석을 할 수 있잖아요. 물론 they가 누가에만 쓰이기 때문에 뜻을 알 수도 있지만 누가 앞에 잠깐 쉬어주면서 누가라는 걸 좀 더 확실하게 알려주는 거죠. 말할 때도 여기도 말할 때도 콤마에 잠깐 쉼으로써 누가 시작을 알려줘요. 어려우시면 지금 설명 다 잊어버리고 동사에 ing가 붙었다. 그러면은 뭐뭐 하는 거, 뭐뭐 하는 중인 말고도 또 하나가 뭐가 있다? 뭐뭐 하면서가 있다. 이걸 알고 계시면 돼요. sit 같은 경우에 sitting이 되면 앉아 있으면서. 그러면 make 같은 경우에 making으로 바뀌면 뭐겠어요? 만들면서. 그쵸? eat 같은 경우에 먹다잖아요. eating은 뭐예요, 여기서? 먹으면서. 그쵸? 따라 읽어볼게요. Sit, nervous, note, gather, question, explain, use, method, expert, analyze, data, fact, find, beauty, order, positive, review, borrow.
Bike, helmet, work, other, group, distribute, wheelchair, woman, walk, down, road, look for, item, into, look into, article, think, motive. WH가 나와 있잖아요. WH 같은 경우에 보통 H 소리는 안 나요. 그래서 이 경우도 what 안 그러고 what 그러죠. 저희 아버지 뻘 세대 잘못 배우신 분들이 what 이렇게 배우는데 what이 맞아요. what. 주로 H 소리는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Positive 그랬잖아요. 제가 positive, positive 안 그러고 positive 그랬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motive 안 그러고 motive 그랬었잖아요. T가 약해지면은 L이나 R 소리 비슷하게 소리가 나요. Beauty도 안 그러고 beauty 그러잖아요. beauty. beauty 안 그러고 beauty는 영국식 발음일 거고 beauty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이템도 item 그러잖아요. item. 아이템 안 그러고 item. 데이터도 data 그러죠. data. 데이터 안 그러고 T가 약해지면 L이랑 R로 바뀌어요. 흘려 발음 많이 하죠. T 같은 경우에. T가 흘려 발음할 때 이렇게 L이나 R로 소리 나는데 더 약해지면은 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Mountain 그런 경우 있잖아요. Mountain 할 경우도 있지만 T랑 N이랑 만나면은 T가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mountain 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Mountain, mountain 안 그러고 mountain 왜 그러냐면은 T랑 N이랑 소리 나는 데가 비슷하잖아요. T랑 N랑. 그래서 얘가 부딪혀가지고 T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mountain 이런 경우, Martin 사람 이런 경우도 Martin 이렇게 하는 경우 많아요. 한다 ing가 꾸미는 명사를 찾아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오. 이게 콤마가 있으면은 주어 누가를 찾으면 돼요. Feeling nervous 다음에 주어가 he잖아요. 그래서 feeling을 꾸미는 게 he잖아요. 콤마가 안 찍혀 있으면 바로 앞에지만 콤마가 찍혀 있으면 뭐예요? 누가죠. Gathering questions. 그러면 콤마가 찍혀 있잖아요. 얘 꾸미는 건 뭐예요? We죠. 얘 꾸미는 거는 using methods가 꾸미는 거는 뭐예요? 콤마가 있으니까 experts가 되겠죠. Hearing 다음에 콤마가 찍혀 있잖아요. 얘가 꾸며주는 건 뭐예요? I죠. Looking이 꾸며주는 건 뭐예요? 콤마가 있으니까 you죠. Seeing positive reviews에서 seeing이 꾸며주는 건 뭐예요? 콤마가 있으니까 I죠. 그쵸? Working with other groups에서 콤마가 있으니까 뭐 working 꾸며주는 건 뭐예요? We죠. It looks like a happy woman 다음에 여긴 콤마가 없네요. 그쵸? Working 꾸며주는 건 뭐예요? 누가가 아니라 이 woman, 바로 앞에 있는 woman이에요. 아니 콤마가 있어요. 그런 경우 working 꾸며주는 거는 원칙은 it이죠. 실제 문장에서 해볼게요. 동사의 feel이 느끼다니까 feeling은 뭐예요 여기서? 느끼면서. 지난 단원에서는 느끼는 중이나 느끼는 것이었었죠. 근데 이번 단원에서 뭐예요? 느끼면서. Feeling nervous. 그다음 콤마 나왔네요. 느끼면서, 긴장하게 느끼면서. 느끼는 게 누구예요? He.
그러면 그가 느끼는 거예요. 그가 느끼면서 긴장하게. 그가 was 상태였다. Studying 공부하는 중인. 여기서는 형용사 자리니까 뭐뭐 하는 중인으로 해석이 됐죠. Her notes 그녀의 노트 필기들을. Gathering 그러면은 gather가 모으다니까 모으면서 누가 모으는 거예요? 콤마가 나왔으니까 we 우리가 모으면서 뭐를? Questions 질문들을 we 우리가 explained 그러면 설명했다. Them 그러면 그들을 또는 그것들을, 여기서는 그것들이겠죠. 그것들을 그들을인지 그것들을인지 어떻게 알아요? 상황을 보면은 지금 누가가 사람이잖아요. 사람이 설명하는 거는 물론 사람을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들을 설명했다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우리가 그것들을 설명하는 경우가 더 많죠. 일반적으로는 무엇을 자리 썼기 때문에 그것들을로 일단 해준 거예요. 그게 더 확률이 높으니까. Using 그러면은 use가 사용하다니까 사용하면서, 쓰면서, 하면서. Methods 방법들을 누가 사용하는 거예요? Experts 전문가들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방법들을 쓰면서 experts 전문가들이 analyze 분석한다. Big data 그러면 큰 데이터 정보들을. 4차 산업혁명 중 하나가 빅데이터잖아요. 빅데이터. 빅데이터가 왜 대두가 됐냐면은 그전에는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적었단 말이에요. 컴퓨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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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지면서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런 식으로 행동했고 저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다. 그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훨씬 더 많이 행동을 하네? 그럼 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자. 그래서 인공지능이란 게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빅데이터 전문가들이 빅데이터를 분석을 한대요. 그 다음에는 꼬로록이 끊이지 않고 나오네. 꼬로록. 다음부터는 좀 잘 먹고 강의를 해야겠어요. 자, 그 다음 쓰지 않고 갈게요. Hearing 들으면서 this 이것을 누가 들으면서요? I 내가 들으면서 그래요. 내가 felt 느꼈다. Sorry 미안하게. 이걸 들으면서 나는 미안하게 느꼈어요. 영어에서 장례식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누가 아프다든지 그럴 경우에 미안하다고 한국말로 표현하면 되게 어색하잖아요. 누가 죽었어요. 어, 미안하네. 또는 누가 아프대요. 뭐 그러면 한국말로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누가 아프네. 그럼 I'm sorry. 그거 유감이네. 안 됐네요. 제 마음이 좀 불편해지네요. 이런 식으로 제 마음이 좀 안쓰럽네요. 이런 뜻으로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I'm sorry 이런 게 좀 마음이 슬프네요. 그런 경우에 되게 많이 써요. 장례식장에서도 내가 미안하네. 그 사람이 죽은 것도 아닌데 왜 미안해? 미안한 게 아니라 좀 안타깝네요. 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하다 그래야 되나? 위로의 말로, 위로의 말로. 참 안 됐네요. 할 경우에. 뭐 you look sad, 너 뭐 슬퍼 보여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내가 느끼기에 좀 슬프다고 하는 게 좀 더 예의상 맞겠죠. 그래서 I'm sorry 그렇게 써요. Looking 보면서, 누가 보면서? 네가 보면서 looking at them 그러면 정확히는 look이 보다가 아니라 눈을 향하면서잖아요. 향하면서, 눈을 향하면서 어디에? 그들에게 또는 그것들에게 향하면서 you 네가 find 찾는다. the beauty 그 아름다움을 of order 그러면은 정리의 아름다움, 정리된 것의 아름다움을 본다. 그렇죠? Seeing 보면서 positive reviews 긍정적인 리뷰들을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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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야 되나? 구매 후기, 후기 같은 거 후기 리뷰라 그러잖아요. 긍정적인 후기들을 보면서 누가 보면서 I 내가 borrowed 빌렸다. A bike helmet 한 자전거나 오토바이 모자를 working 일하면서 with other groups 다른 집단들과 we 우리가 working 하는 게 뭐예요? 우리죠. We 우리가 distributed 배포했대요. 나눠줬대요. wheelchairs 휠체어들을. 휠체어가 뭔지 아시죠? 바퀴가 있는 의자. 이렇게 장애 있는 분들이 바퀴 두 개 달린 거 이렇게 타고 다니잖아요. 다리 안 좋으신 분들. 그걸 휠체어라고 해요. 휠체어. 휠체어 아니고 휠체어죠. It 그것이 looks 보인다. Like 뭐뭐처럼 a happy woman. Like a happy woman. 한 행복한 여자처럼 walking down 아래로 내려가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게 뭐예요? 한 happy woman이죠. 여기 콤마가 없어야 되는데 들어갔네요. 콤마 뺄게요. 콤마를 빼겠습니다. 105쪽. 특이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walking down a road 그러면 보통은 it을 꾸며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경우에는 a woman을 꾸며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여기 콤마가 없으니까. We 우리가 moved 움직였다. Around the school 학교 주변에서. 콤마 다음에 ing 썼네요. Looking for 그럼 찾으면서. 누가 찾으면서? 우리가 찾으면서 the items 그 물건들을 또는 looking 보면서 for the items 그 물건들을 위해 이렇게 직역하셔도 되고. 근데 look for가 찾다라는 어떤 숙어로 알고 계시면은 굳이 look이랑 for를 따로 해석하지 않고 이렇게 묶어서 해석하셔도 돼요. 해석할게요. We 우리가 look into 그러면은 조사하면서 좀 살펴보면서 some articles 약간의 기사들을. look into 이렇게 숙어로 알고 있으면은 숙어로 해석하셔도 되고 만약 모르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본다 into some articles 그러면 몇몇의 기사들 안쪽으로 본다. 좀 깊게 보는 거죠. 깊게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직역하셔도 돼요. 만약에 look into라는 뜻을 모르신다면은. 콤마 다음에 ing 나왔죠. thinking 그러면은 뭐예요? 생각하면서 about the motives 그러면은 그 동기들에 대해. 동기가 뭐냐면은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한 이유, 그걸 동기라 그래요. 제가 이 강의를 찍는 동기는 뭐예요?
영어를 가르쳐 드리려고 그러는 거죠. 영어를 쉽게 배우셨으면 해서. 그 동기에 대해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떤 기사들을, articles, 어떤 글들을, 기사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봤대요. 그럼 정리를 하면은 분사 구문이라는 건 뭐냐면은 동사에 ing 붙은 형태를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는 걸 분사 구문이라 그러는데 주로 누가 한다 무엇을이나 누가 상태이다 어떠니 끝나고 나서 콤마 다음에 ing를 쓰는 그 경우를 분사 구문이라고 해요. 근데 그게 문장 앞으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그 분사구가 누가 그 행동을 했는지 알기 어렵잖아요. 그럴 경우에 그 누가가 뭐예요? 콤마 다음에 나오는 누가가 분사 구문에서 하는 그 행동의 주어이다. 그 누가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